네, 지금 낙찰되고 있는 상가들을 보면 십오억짜리 상가가 이억 구천만 원, 감정가 대비 십구 퍼센트에 낙찰되고 있습니다. 십사억짜리 상가가 이억 사천만 원에 낙찰되고 있고요. 팔억짜리 상가는 일억 이천만 원, 십사 퍼센트에 가져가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의 본질은 싸게 사는 겁니다. 아파트는 경쟁이 치열해서 박 터지게 싸우지만 상가는 조용히 단독 낙찰로 가져가고 있어요. 최근에 낙찰된 강동구 아파트입니다. 경매로 사면 시세보다 싸게 살 수 있지만 이렇게 백이십오 퍼센트에 가져가는 것이 맞는 걸까요? 주거용이 아니라 상업용 부동산으로 가면 신도시 상가들은 완전 다 공실입니다. 우리나라 부동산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지금 수도권 모든 지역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 있는데요. 지난 상승장 막바지에 올랐던 곳들이 폭탄처럼 터지고 있습니다. 신도시 상가의 평균 공실이 이십 퍼센트를 넘고 지식산업센터는 구십 퍼센트 이상 빈 곳도 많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상가 공실 문제를 완전히 다르게 바라보는 새로운 투자 해법을 다룬 책을 리뷰하려고 합니다. 바로 상업용 부동산의 신대륙 셀프 스토리지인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에게 셀프스토리지 이 책을 스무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요. 소문난 잔치집에 막상 가보면 먹을 게 없습니다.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가는 투자처, 아파트는 싸게 낙찰받을 수가 없어요. 반대로 사람들이 관심 갖지 않은 상업용 부동산은 어떻습니까? 지금 감정가 육억 삼천만 원짜리 상가가 육천이백오십만 원에 낙찰되고 있습니다. 십분의 일 가격이에요. 서울 강북구 수유동 상가는 감정가의 이십칠 퍼센트에 낙찰됐습니다. 이렇게 타이밍만 잘 잡으면 진짜 싸게 살 수 있는데요. 경매 대란이라는 표현까지 나오는 지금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는데도 왜 사람들은 상가 낙찰을 무서워할까요? 그 이유는 너무 간단합니다. 안 사니까. 안 팔리고 가격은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뭔가를 싸게 사려고 한다면 제일 좋은 타이밍은 언제입니까? 사람들이 쳐다도 안 볼 때입니다. 그럼 지식산업센터는 지금 같은 시기에는 완전 싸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 낙찰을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실제로 은행에서 지식산업센터는 대출을 안 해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실제 사용 가능할 때 대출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은행들 가만 보면 되게 얌체 같은데요. 진짜 확실하지 않으면 대출 안 해주려고 합니다. 평택은 지식산업센터 공실이 칠십 퍼센트, 상가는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부동산 과잉 공급으로 십억대 상가가 오억에도 안 팔려요. 남양주 다산 신도시는 공실 십삼 점 오팔 퍼센트입니다. 하남 미사 신도시는 팔 점 일 퍼센트로 역시 상황이 좋지 않아요. 또 동탄 신도시는 일부 주상복합이 육십 퍼센트 공실로 주인들의 이자와 세금만 줄줄 새고 있습니다. 공급 과잉이 전국적인 문제예요. 시장이 안 좋다는 것은 다른 말로 엄청나게 싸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신축 상가를 분양받으면 완전 망한 거죠.
어떤 누군가는 십이억에 산 상가를 또 다른 누군가는 십칠 퍼센트, 팔십삼 퍼센트 세일가로 이억에 가져가고 있습니다. 십일억짜리 상가를 팔십 퍼센트 싸게 이억 삼천팔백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여기는 저도 임장을 다녀왔는데요. 미사 조정경기장 쪽에 대로변에 있는 상가입니다. 요양병원이 있고 상권은 좀 애매하긴 한데 십일억짜리 상가를 이억에 살 수 있다면, 내가 거기에 사업 시스템을 갖출 수만 있다면 완전 괜찮은 거죠. 그런데 주거용이랑 비교하면 너무 온도차가 심하지 않습니까? 즉 상업용 부동산 시장 전체가 불확실성 속에 얼어붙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싸게 낙찰받는 것만으로는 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싸게 사도 임차인을 구하지 못하면 대출이자에 허덕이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진짜 중요한 건 싸게 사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수익이 나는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상가 공실 문제를 완전히 다르게 바라보는 상업용 부동산의 신대륙 셀프스토리지, 이 책을 처음 봤을 때 느낀 건, 이건 단순히 창고 이야기가 아니라 공실을 수익 자산으로 바꾸는 완전한 시스템이구나 였습니다. 공실로 고생하는 상가를 순수익 자산으로 전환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이따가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왜 지금 셀프 스토리지인가, 창고 비즈니스가 어떻게 진화해왔고 실제로 어떻게 수익을 만드는가까지 책의 내용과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상가를 두 개 보유하고 있고 얼마 전에도 하나를 낙찰받았지만 제 물건이 안 되려고 했는지 채무자가 빚을 모두 갚아버려 경매가 취하되었습니다. 그래서 상가를 매우 싸게 낙찰받았을 때는 잔금을 최대한 빨리 납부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실제로 낙찰가를 보면 감정가 일억 삼천백만 원짜리 물건을 팔천사백팔십사만 원에 육십사 퍼센트의 낙찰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물건은 감정가 삼억 구천오백만 원짜리 물건을 삼십사 퍼센트 일억 삼천육백사십팔만 원에 단독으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삼십사 퍼센트에도 아무도 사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세 번째 물건은 어떻습니까? 용도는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나와 있지만 일 층 물건으로 일반 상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육억 팔천칠백만 원짜리 물건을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대출을 갚지 못한 사업장들이 경매시장에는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십 퍼센트 세일인데도 잘 안 팔려요. 왜입니까? 첫 번째 이유는 상업용 부동산의 진입장벽입니다. 주거용도 안 사본 사람이 상업용 부동산은 무서워서 못 삽니다. 공실로 비워져 있는 모습을 보고 살 수 있는 사람은 깡따구가 좀 필요한 투자자예요. 두 번째는 많이 보질 않았기 때문에 시세를 잘 모릅니다. 스타필드에서 노스페이스 오십 퍼센트 행사를 하면 사람들은 싸니까 일단 사고 봅니다. 사본 적이 있거나 사고 싶어서 가격을 알고 있으니까 싼 줄 아는 거예요. 근데 상가는 어떻습니까? 상가를 사본 적이 없어요. 관심이 없는 사람은 상가를 팔십 퍼센트 세일을 해서 준다고 해도 원래 가격을 모르니까 싼지 비싼지 감이 없어서 못 삽니다. 세 번째 이유는 요즘 무자본으로 창업할 수 있는 N잡이 대세입니다. 유튜브 수익화, 상세 페이지 제작, 온라인 부업 등 자본금 없이 내가 가진 리소스만으로 창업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지만 사공오공 세대들은 여전히 오프라인 쪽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전처럼 내가 가진 모든 걸 몰빵해서 하는 치킨집 창업은 요즘엔 사람들이 잘 하지 않아요. 왜입니까? 인생이 무너질 정도로 리스크가 있어서 그렇죠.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자영업자 백만 명이 폐업했습니다. 사상 최대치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겁니다. 가게 열 곳이 문을 여는 동안 여덟 곳이 문을 닫았어요. 신규 창업 대비 폐업 비율이 칠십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 아직도 퇴직금으로 치킨집 창업 생각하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전국 치킨 전문점 매장 수는 이만 구천삼백오 개로 완전 포화입니다. 오 년 생존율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백 명이 치킨집 창업하면 오 년 뒤 칠십일 명은 망한다는 거예요. 요즘 메가커피는 무슨 백 미터마다 하나씩 생기고 있는 것 같은데 일하는 사람이 네 명 정도 들어있고 쉴 틈 없이 돌아가는 매장이 아니면 시간이 지나면 점점 더 힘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퇴직금으로 프랜차이즈 창업을 쉽게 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임차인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상가는 매입을 정말 조심해야 하는데요. 책에서 나오는 사례를 좀 말씀드리면 인천 남동구 이 층 사십 평 상가를 일억에 경매 낙찰받은 분이 계십니다. 시세보다 저렴하게 완전 잘 받은 거죠. 근데 이분 이 년간 임차인을 구하지 못해서 공실로 대출이자만 계속 내면서 고생을 했어요. 두 번째 사례는 더 충격적입니다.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은 삼십 대 신혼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결혼 전에 분양받은 이 지산을 아내에게 말하지 않다가 결혼 후에야 털어놓은 거예요. 여보, 사실은 나 몇억 빚이 있어. 매달 이자만 몇백만 원 나가. 네, 예. 부모님도 충격이었을 테고 거의 사기 결혼처럼 될 뻔한 상황이죠. 그런데 이거 상황마다 다른 얘기입니다. 부동산의 대출 레버리지를 잘 모르는 사람이 결과만 보면 무리한 투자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과거에 지식산업센터 시장이 어땠습니까? 주거용 부동산을 규제하면서 오피스텔, 지산, 상업용 부동산으로 풍선 효과가 생겼습니다. 실투자금이 별로 없어도 살 수 있다. 십 퍼센트만 있으면 된다. 아파트처럼 오른다. 대출이자 내고도 백만 원 남는다. 이런 분양업자들의 말도 안 되는 소리에 사람들의 마음은 흔들립니다. 주변 사람들이 다 계약하니까 나도 해야 할 것 같아서 계약하게 되는 거예요. 저도 지식산업센터 단체 임장을 갔을 때 사람들이 두 개, 세 개씩 뭔가 쓸어담듯 계약하는 걸 봤습니다. 그때 배운 게 있었어요. 부동산은 화끈한 사람이 빠르게 판단하고 좋은 물건을 선점한다는 것이었지만 동시에 성급한 판단으로 오 년 동안 공실을 겪을 수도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빠른 선택이 아니라 냉철한 판단력과 정확한 타이밍입니다. 또 아무리 싸게 받아도 임차인을 못 구하면 망하는 거예요. 대출이자의 노예가 됩니다. 매달 힘들게 번 돈을 은행에 상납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일반 직장인들이 이걸 할 수 있을까요?
결국 싸게 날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임차인이 돈을 잘 버는 상가는 따박따박 월세를 갖다 주는 효자이지만 임차인에게 선택을 받지 못하는 상가는 정말 무섭습니다. 그럼 비싸게 산 상가, 임차인을 찾지 못하는 망한 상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책에서는 오래된 공실상가라면 임차인을 기다리지 말고 스스로 셀프스토리지 사업을 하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합니다. 셀프스토리지 같은 사업이 현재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하는 이유는 현재 임차인 우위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왜 임차인 우위 시장입니까? 빈 상가가 널렸거든요. 기본 렌트 프리 두 달에 임대료도 십 퍼센트는 깎아줘야 들어올까 말까입니다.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답은 간단합니다. 임차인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임대인이 직접 사업을 하시면 됩니다. 무슨 사업입니까? 바로 셀프 스토리지입니다. 네, 그럼 셀프 스토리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공유 창고라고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는데 좀 깊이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셀프스토리지, self service storage, 공유형 창고라고 불리는 물품 보관 생활 편의 시설입니다. 일본에서는 트렁크룸, 일본에 사는 저희 형이 보내준 사진입니다. 일본에는 이런 트렁크룸이 많아요. 차로 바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으니까 캠핑 용품이나 큰 짐을 맡길 때 편하겠죠. 제가 십육 년 동안 자영업 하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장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월세를 최소화하고 고정비를 낮추는 겁니다. 그런데 셀프 스토리지는 이 구조가 완전히 달라요. 일반 상가를 보면 임차인 한 명, 그 사람 나가면 끝입니다. 임차인 우위 시장에서 공실 리스크가 높아요. 그럼 셀프 스토리지는 어떻습니까? 보관함 수만큼 리스크가 분산됩니다. 임차인이 다수예요. 한 명이 나간다고 수익이 전부 사라지지 않습니다. 임차인 우위 시장에서 공실 리스크가 낮습니다. 은행은 어떻게 돈을 법니까? 예대 마진으로 돈을 벌죠. 사람들한테 돈을 예금받아서 낮은 이자를 주고 반대로 돈이 필요한 사람한테 그 돈을 빌려줘서 이자를 받습니다. 쉽게 말해서 싸게 돈을 빌려서 비싸게 빌려주는 구조인 거예요. 수익형 부동산도 똑같습니다. 최대한 실투자금을 최소화해서 상가를 낙찰받습니다. 그리고 은행에서 대출을 최대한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임차인 보증금을 십 퍼센트 이상 받으면 내 돈 안 들어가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오억짜리 상가를 이억 싸게 삼억에 낙찰을 받습니다. 삼억에 구십 퍼센트, 이억 칠천을 대출받아요. 그리고 임차인 보증금을 삼천을 받습니다. 그럼 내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쨌든 등기치고 임차인 보증금이 유동적이라 원하는 대로 안 맞춰주면 돈이 들어가잖아. 난 돈 없어서 못해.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종잣돈 마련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건 <laughs> 영상 마지막에 말씀드릴게요. 대출이자보다 월세를 많이 받으면 임대 수익이 들어오는 거예요. 셀프 스토리지는 이 공간을 작게 작게 쪼개서 임대를 합니다. 그럼 임대 수익은 더 극대화가 되는 거예요. 공유 오피스, 고시원, 스터디 카페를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이렇게 공간을 나눠서 임대를 하면 임대 수익은 훨씬 더 커지는 거예요. 근데 이걸 쉽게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임차인을 못 구했을 때 대출이자를 계속 내야 한다는 pressure 때문입니다.
그럼 여기서 발상을 전환하는 거예요. 언제 올지 모르는 임차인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 셀프 스토리지를 세팅한다는 목적으로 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겁니다. 그럼 남들이 그냥 넘겨버리는 안 좋은 상가들이 어쩌면 진흙 속의 진주일 수도 있는 거예요. 다른 시야의 물건을 찾을 수도 있는 겁니다. 사람들과 경쟁을 피해서 좋은 물건을 골라서 살 수 있습니다. 이런 셀프스토리지 같은 창고 비즈니스는 사실 국내에서는 이제 막 시작했을 뿐이지 해외에서는 이미 성숙된 시장이에요. 검증받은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거죠. 만약에 수학 일 타 강사가 되고 싶으면 지금 잘하고 있는 일 타 강사들을 분석해서 따라하면 됩니다. 이미 하고 있는 사람을 벤치마킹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과 견줄 수 있는 레벨이 되었을 때 이제 나만의 색깔로 독보적인 존재로 유니크함을 만들면 new face가 되는 겁니다. 그럼 비즈니스는 어떨까요? 똑같습니다. 이미 잘하고 있는 사람을 벤치마킹하면 됩니다. 근데 국내에 그런 사업이 활성화가 안 되어 있다면 어떻습니까? 해외의 모델을 보면 되는 거죠. 아이엠박스는 검증된 모델을 철저히 지키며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책에서는 창고 비즈니스의 흐름을 보며 글로벌한 시각에서 셀프 스토리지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옆나라 일본을 보면 우리나라가 천구백오십 년에 전쟁을 하고 있을 때 맥도날드 햄버거를 먹고 말보로 레드 담배를 피우고 있었습니다. 지금이나 우리가 앞서는 게 많지만 일본은 늘 우리보다 십 년 정도 앞서 있었어요. 사회 고령화도 그렇고 부동산 잃어버린 삼십 년도 그렇고 수많은 사회 현상에서 일본은 우리의 미래를 예측하는 선명한 지표였습니다. 셀프스토리지 시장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일본 셀프스토리지 시장을 보면 천구백팔십 년대 도쿄 중심으로 시작됐고 현재 시점 기준 약 만 오천 개 시설이 운영 중입니다. 수십 년간 검증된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그러면 한국과 일본을 비교해 볼까요? 이십일 년에서 이십이 년 즈음을 기준으로 한국과 일본의 도시화율은 약 구십 퍼센트입니다. 일 인당 주거 면적은 한국 삼십삼 제곱미터, 일본 사십 제곱미터입니다. 소득 대비 주택 임대료 비율은 한국 십팔 점 삼 퍼센트, 일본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럼에도 시장 규모는 열 배 정도 차이가 나고 있어요. 사회 구조는 일본과 유사하지만 시장은 아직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보면 이제는 한국도 일본의 셀프 스토리지의 성장세를 따라갈 것이라고 추측해 볼 수 있는 거죠. 일본만이 아니라 미국, 유럽, 싱가포르에서는 이미 일상화된 서비스의 영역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서울의 일 인당 평균 주거 면적은 이십팔 점 삼 제곱미터로 전국 최하위입니다. 전국 평균은 삼십일 점 구 제곱미터예요. 집이 작으니까 짐 둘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이후 집은 어떻게 변했습니까? 일터이자 취미 공간으로 변했습니다. 영화방, 피씨방, 헬스장, 집의 기능이 너무 많아지니까 물리적 공간이 부족한 거예요. 셀프 스토리지는 단순 창고가 아닙니다. 주거 공간의 한계를 보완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현실적인 대안이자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솔루션이에요. 상업용 부동산의 신대륙 셀프스토리지, 제가 이 책을 읽고 나서 이거 오 년 전에 알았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십육 년 동안 자영업을 하면서 또 십이 년 동안 부동산 투자를 하며 느낀 게 있습니다. 장사, 투자, 사랑, 배움, 모든 것은 타이밍이 있습니다. 모든 선택은 언제 하느냐가 중요해요. 빨리 한다고 다 좋은 건 아닙니다. 같은 부동산, 같은 아이템이라도 다른 결과가 나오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보면 어느 누구나 아무거나 사도 돈을 버는 타이밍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책에서 투자와 관련해서 다루는 핵심 내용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입지 선정 노하우. 두 번째, 구조 방식. 세 번째, 실제 운영 사례인데요. 셀프 스토리지는 일반 상가와 입지 전략이 완전히 달라요. A급 상권, 좋은 상권에서 오히려 수지 타산이 맞지 않습니다. 애초에 공실이 잘 나지 않아요. 셀프 스토리지보다 더욱 비싼 임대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기회비용 측면에 좋지 않습니다. 두 번째, 구조 방식을 말씀드리면 책에서는 실제 정산 비율과 수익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는데요. 비전형 임대차 모델이 도출되기 전까지의 사례와 발전 과정을 통해 해당 모델이 신뢰를 얻기까지의 과정을 보여줍니다. 다른 기업들과의 모델 비교 등 투명하게 업계 전반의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제 운영 사례입니다. 지식산업센터 공실로 부부싸움까지 하던 분이 셀프 스토리지로 전환한 뒤에는 관계 회복까지 이루어졌습니다. 숫자도 중요하지만 사람의 이야기가 담겨 있으니 훨씬 더 와닿습니다. 개인적으로 책에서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본 부분이 바로 이 대목이었어요. 셀프 스토리지는 창고 산업의 진화가 아니라 도시가 살아남는 하나의 방법이다. 이 문장이 책 전체의 비전을 담고 있어요. 이 문장을 보고 정말 소름이 돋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공실로 비워두고 있는 상가에 사업 시스템을 넣는다는 것, 그것이 바로 새로운 가능성의 시작입니다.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가 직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도는 없다. 그리고 길을 찾는 것도 쉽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새로운 것을 창조해야 하며 이는 곧 실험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우리가 공실로 비워두고 있는 상가에 사업 시스템을 넣는다는 것이 곧 새로운 실험이자 창조입니다. 분명한 건 언제 올지 모르는 손님을 기다리는 것이 정말 고된 일이라는 거예요. 목이 빠지게 기다려도 오지 않습니다. 내가 찾아가던가 아니면 기다리지 않는 겁니다. 그럼 책에서만 이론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셀프스토리지 전문 운영 기업 아이엠박스가 셀프스토리지 사업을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지 실무 구조와 구체적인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계약 형태와 정산 구조 방식을 먼저 알려드리면, 임대인이 공간과 설비 투자 비용을 부담하고 아이엠박스는 그 공간을 운영해서 수익을 나누는 방식입니다. 매출이 아닌 순수익의 팔십 퍼센트가 임대인에게 지급되며 고정 임대료가 아닌 매출 연동형 임대차 계약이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초기 시설비는 들어가지만 이후에는 인건비나 추가 비용이 거의 없어요. 보관함 제작, 고객 응대, 예약 및 지점 관리, 그리고 마케팅 등 모든 운영을 아이엠박스가 책임집니다. 실제 관악구에 위치한 모 지점은 장기간 공실인 상태였지만 아이엠박스 계약 이후 전체 보관소의 팔십 퍼센트가 채워지는데 삼 개월이 걸렸고 평균 시장 임대료 대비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광명시의 지식산업센터 단지 내에 위치한 지점 또한 장기간 공실이었고 오, 육 개월 기간 동안 팔십 퍼센트를 채우고 현재도 그 비율을 유지하며 평균적인 시장 임대료 대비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에서는 이런 수익률을 만들기는 쉽지 않습니다. 제일 놀라운 것은 거북섬과 반달섬입니다. 이 지역은 대표적인 공실지옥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두 지점 모두 분양 후 장기간 비어있는 공실 상태로 관리비와 대출이자만 나가는 곳이었습니다. 반달섬점은 육십 퍼센트, 시흥 거북섬점은 사십 퍼센트가 채워졌다고 합니다. 운영 기간이 육 개월인 점과 지역을 고려하면 굉장히 준수한 상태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손해를 보는 공간이 아니게 되었다는 것만으로 큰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서 이러한 일은 흔치 않습니다. 이러한 사례를 볼 때 상가 경매 낙찰 후 공실로 고생 중인 분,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고 대출이자만 내고 있는 분, 아파트 재개발 투자 후 상가가 방치된 분, 이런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아이엠박스 하면 잘 될까요? 이렇게 붕어빵처럼 똑같은 질문을 하시는데 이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 확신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건 메가커피 하면 잘 될까요? 라는 질문과 같아요. 같은 메가커피라도 일 등 매장이 있고 꼴등 매장이 있습니다. 분명한 건 셀프 스토리지가 지금 모든 비즈니스 중 일 등은 아닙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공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유일한 해법이라는 거예요. 오늘은 상업용 부동산의 신대륙 셀프 스토리지를 리뷰하고 책에서 얻은 인사이트를 여러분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책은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상가는 많이 빠져 있어서 정말 싸게 살 수 있는 시기입니다. 거기에 경매까지 활용한다면 두 번 다시 올 수 없는 기회입니다. 근데 돈이 없어서 하고 싶어도 못해 이런 분들 계시죠. 아까 종잣돈 마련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주식 투자는 돈이 있어야 할 수 있지만 부동산 경매는 돈이 없어도 할 수 있습니다. 원래 부동산 경매는 돈이 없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돈 있는 사람들은 그냥 부동산 가서 편하게 골라서 사면 됩니다. 종잣돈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전세가보다 저렴하게 낙찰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럼 부동산을 샀는데 돈이 들어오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아마도 이 방법도 무서워서 안 하는 핑계를 찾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입니다. 이 책 상업용 부동산의 신대륙 셀프 스토리지를 스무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에 좋아요, 댓글에 셀프 스토리지 책을 받고 싶은 이유를 적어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고정 댓글 구글 폼에 책 받으실 주소와 유튜브 닉네임을 입력해 주시면 스무 분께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리 버드 이벤트도 진행하겠습니다. 댓글을 가장 빠르게 남겨주신 분 세 분에게 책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인생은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를 내 분야에서 더 멋있게 잘 만들어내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실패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은 새로운 것을 시도한 적이 없는 사람이다. 평생 실패 없이 살고 싶은 사람은 평생 도전과 성공 없이 사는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셀프 스토리지 아이엠박스로부터 도서를 지원받아 솔직하게 리뷰한 후기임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채원별님이었습니다.